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이제 전설을 한 번도 못 찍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강의를 준비한 노네라고 합니다. 아무리 본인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유행하는 덱도 내가 하고 있고 게임도 많이 하는데 등급이 안 오른다는 거는 다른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쵸? 제가 그런 부분을 쪽집게처럼 한번 찝어서 도와드리는 강의를 할 텐데, 중요한 거는 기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분야가 되었든 기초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이 기초가 안 돼 있으면 성장이 좀 저는 더뎌진다고 생각해요. 결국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은 최종 도달하는 점은 똑같아지는데 굳이 그거를 느리게 갈 필요가 있을까요? 어떠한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흔히 말하는 만년 5급? 딱 그 테두리 안에 갇혀 있었거든요. 근데 저도 그때마다 되게 엄청 고민을 했어요. 아, 내가 뭐 비단 이 게임뿐만 아니고 게임 자체를 못하진 않는데 왜 이 게임은 유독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가 없을까? 운빨 게임인가 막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, 내가 운이 단순히 없어서 못 올라간 건가 했는데 분석을 많이 해보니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 만약에 강의를 보실 분들은 좀 간절하신 분들 있잖아요. 내가 진짜 이 뒷면을 꼭 가지고 싶다, 막 그러신 분들만 좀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잘하신. 일단은 제가 대원칙을 좀 세워드릴게요. 이 대원칙 잘 기억하시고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요. 일단 첫 번째로 이 게임은 멘탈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이 멘탈을 주체하지 못하면 내가 화가 나. 너무 운빨 게임이야. 나만 계속 패가 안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할수록 결국 부정적인 에너지만 얻게 되고 돌아오는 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멘탈을 잘 추스려야 돼요. 내가 만약에 손패가 안 좋아도 아, 그럼 상대도 안 좋겠지, 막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고가 되게 중요합니다. 게임은 두 번째, 이 게임은 카드 게임이다. 뭐 일반 그 유명한 요즘에 롤, AOS, 뭐 아니면 스타크래프트, RTS 이런 장르랑 다르게 개개인의 컨트롤이 많이 게임을 좌지우지 한다기보다는 운적인 요소가 좀 많이 섞여 있어요. 뭐 포커나 그런 게임들도 똑같죠. 그리고 잘한다고 이기는 게임은 아닌데 못하면 지는 게임이에요. 이거 되게 중요한데, 그러니까 이 말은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저는 좀 사족을 좀 더 붙이면 이 게임 승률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리 이 게임에 통달하고 잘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막 30연승, 50연승 해서 바로 전설 찍는 사람 없어요. 계속 이겼다 졌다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조금씩 승률로 이제 올라가는 건데, 자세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더 말씀을 드리고, 중요하냐면 여기서 파생되는 세 가지 요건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상대가 강패여서 내가 지닌 손패랑 상관없이 게임이 지는 경우가 있어요. 흔히들 운빨 멸망 게임이라고 하는데, 이거는 약간 좀 논외로 쳐두는 게 좋겠죠. 어차피 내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. 두 번째는 반대로 내가 내 손패가 강해. 1, 2, 3, 4 착착 되고 엄청 강한 손패야. 그래서 상대방 손패 상관없이 내가 압도적으로 이겨버릴 때, 그런 경우. 마지막으로 이제 호각인 경우가 있어요. 서로. 얘도 1, 2, 3, 4, 나도 1, 2, 3, 4 이런 식으로 주거니 받거니. 근데 내가 다룰 항목은 일단 1번, 그 처음 항목 있잖아요. 상대가 강패인 건 일단 제외하고 2번과 3번 상황인데, 내가 강패인데 왜 강의가 필요한 거냐고 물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뭐다? 승률 게임이다. 내가 유리할 때 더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승리를 굳히는 거죠. 근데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내가 그 유리한 상황을 계속 끌고 가서 승리까지 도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, 유리할 때일수록 내 승리를 100% 확률로 끌어올려서 완벽한 승리로 만드는 게 승률 향상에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이 게임은 턴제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한 턴 실수를 하면은 일명 스노우볼이 구른다고 해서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. 되게 사소한 실수일 수 있는데 결정적으로 그 실수 하나 때문에 질 수가 있어요.
Just for a second, let me hold you tight.